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귀신이 어떠한 모습으로 여러분한테 다가오는지 잘 표현한 영화의 한 장면이 있어서 그 장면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잘 보세요. 어떻게 귀신이 다가오는지. 귀신들은 어떻게 이렇게 다가오냐면, 이렇게 이 사, 남자분처럼, 이 산적같이 생긴 남자분 있죠.
Окропи землю ее кровью.
이분처럼 사람으로 다가와요. 사람으로.
Станешь богатым, и Богдана станет твоей.
사람으로 다가와서 어, 나쁜 짓을 하게 만들어요.
Осталось лишь убить ее сестру.
이렇게 우리한테 인간의 모습으로 빨리 이렇게 영화의 이 모습처럼 빨리 어, 급하게 막 자꾸 닥달거리죠.
Поторопись, Петро. Луна уходит. Золото-то исчезает.
사람 죽이라고. 급하게. 이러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결국에 이제 본 모습을 보여주는데, 이 본 모습은, 자, 본 모습은 이렇게 사고치게 만들고, 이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나쁜 짓을 하게 만들죠. 귀신이 하는 일이에요. 이렇게 사람 죽이게 만들고, 그리고 나서 이제는, 그리고 나서 이제는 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. 이게 사람의 모습에 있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본 모습으로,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, 이런 모습의 귀신도 있어요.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나는 이런 귀신의 모습이 있어요. 이런 모습으로 여러, 아, 그러니까 이게 본 모습이에요. 본 모습이에요, 이게. 예. 이게 본 모습입니다, 여러분. 이런 흉측한 이런 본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불빛이 나는 귀신들도 있고, 어, 그냥 불빛 모양의 귀신도 있고요. 그 원래는 사람의 모습으로 다가와서 이렇게, 어, 나쁜 짓을 하고, 이제 본 모습은 나중에 그 영화에서 본 것처럼 그런 거예요. 그 여러분들이 속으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귀신들이 다가와서 여러분한테 안 좋은 말들, 어, 속이는 말들, 이런 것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